크라운컵 우승, 그리고 2000 그 하반기인가요? 그 하반기 때 우승했죠.
그때도 예. 그리고 이번 시즌까지도 우승을 가져가게 되면 한국에서 가장 우승을 많이 한 선수가 되는 거겠죠?
그쵸. 크라운컵 우승 또 그쵸.
크라운컵은 또 이게 솔로 대회 우승이거든요.
아, 진짜 이 커리어를 넘사벽 진짜 정말 뭐 TNT 선수, 주피터 선수 아무리 잘해도 지금 X-Bow Master 선수의 이 커리어를 지금 따라잡기에는
최소 1년에서 2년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.
그렇죠.
지금부터 있는 모든 대회 다 우승해야 됩니다.
그 정도는 해야지 X-Bow Master 선수 되는 거예요.
예, 근데 그 정도를 해도 이제 솔로 대회가 사실 없기 때문에 <laughs> 뛰어넘을 수는 없는데 어쨌든 그게 근사치라도 가기 위해서는 앞으로 대회 거의 우승, 뭐 트라이브로 우승을 하든 뭘로 우승하든 우승 가져가야 돼요.
이렇게 아, 그쵸. 아, 엄청난 업적이군요 또. 네.
자, X-Bow Master.
네. 하이어 선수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덱은 로얄 호그를 좀 선택한 것 같습니다.
오늘 또 로얄 호그로 느낌 좀 본 선수도 있거든요.
그쵸. X-Bow Master 선수는 다시 한번 그냥 랩라이더인가요? 아까와 세팅이 거의 똑같거든요?
현재까지는 그래 보이죠?
네. 근데 메가나이트면은 로얄 호그를 막는 데 있어서 또 괜찮거든요.
네. 자, 박쥐를 일단 먼저 던져봅니다.
네. 하이어 선수 입장에서는
돌리는 거죠, 패.
최대한 로얄 호그를 이제 분산시켜서 꺼낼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메가나이트면은
예, 띠기띠기 됐었던 위치였었는데 이것도 몸으로 막을 수 일단 맞아줘요.
이거 좀 아파요.
이건 들어가겠다는 생각인데요. 자, 들어갑니다. 건물.
또 박쥐도 있어서 성공을.
근데 박쥐가 아까 전에 한번 패를 이제 돌아오네요.
네.
랩라이더 동마법 대기.
박쥐 다 잡았고요. 아, 방어 너무 깔끔해요, 하이어 선수.
그냥 방어를 일단은 갑니다.
아, 근데 방금 전에 플라잉 머신 맞는 거는 솔직히 좀 많이 뼈 아픈 거라서
예. 거리 계산을 잘못했다기보다는 그냥 맞아줄 생각이었었던 것 같은데요.
거기다 지금 메가나이트 빠진 상태라서 이러면 약간 선패가 약간 좀 애매해졌어요.
네. 그렇죠.
왜냐면 로얄 호그 왔을 때 메가나이트 나오고 일단 순서가 딱딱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.
이렇게 되면 하이어 입장에서도 아, 니페이의 순서가 A, B, C, D니까는 나는 여기서 약간 꽈서 들어갈 수 있어. 요게 되거든요. 뒤에서부터 다시 세팅합니다. 하이어는 막을 생각이고요.
저 하이어 선수가 괜히 지금 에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변수를 만드는 카드를 항상 도둑이 그런 역할 많이 하거든요.
그렇죠. 맞아요.
상대편 패 꼬이게 하는 거는 정말 좋기 때문에
네. 독마법. 자, 일단은 뒤로 밀어내면서
아, 승부수 아, 근데 순환 굉장히 빨라요.
자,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싸움꾼이 어느 정도 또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요거 들어가는 것 좀 조금
한 대가 그리고 메가나이트 곧 돌아왔거든요 또.
이런 거 누적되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. 뒤에서부터 세팅 또 할 거거든요. 하이어. 아, 수비로 갑니까? 다시 한번 패를 돌리면서
여기서 하이어 선수가 로얄 호그를 들어가기에는 진짜 메가나이트가 부담이 돼서 근데 플라잉 머신 여기서 쉽게 잡히면은 또 안 되거든요.
네. 이 뒤, 그렇죠. 다시 뒤에서부터 랩라이더 세팅하고요.
네.
독마법이 무서워요 지금. 자, 독마법 쓰면서 일단 위치 바꿨고요.
또
이거
눈덩이가 있으면서 이거 랩라이더 스플래시 데미지!
이거 깨집니다.
와!
X-Bow Master 결국에는 파브 게이밍을 우승까지 이끄는 우승 전도사. 이번 시즌 2020 CRL 리스트 스페셜 시즌의 우승은 파브 게이밍입니다.
와, 진짜 그 오늘 메가나이트가 정말 좀 큰 역할 많이 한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일본의 최초의 외국인 용병으로서 최초의 all kill 그리고 최초의 우승까지.